시연이 잘할 수 있어?
응.
어떻게 할 거야? 아, 보여줄 거야, 일?
아.
아, 할 거야?
응.
음.
우와, 장난감 진짜 많다. 우와. 뭐 살까? 골라보세요, 세안이. 저기도 안에 볼까, 시안아? 이제 안에도 뭐가 많을 것 같아. 열어서 볼까? 저기도 뭐가 많아. 엄마도 이거? 엄마한테 사달라 하세요.
견인차 살 거예요?
어, 이거.
그거 잘 가지고 놀 거예요?
응.
보자. 좋은 사람 춤춰보세요. 격하게 춰보세요.
이렇게 돼? 우와. 거기도 올리.
시연이 문 열 수 있어?
시연이 문 열어볼까? 아이고. 아이고.
하나, 둘, 둘,
뭐 들었을 것 같아?
뭐야?
몰라.
열어볼까요? 열어볼까요? 우와! 손으로 하면 안 돼, 손으로 하면 안 돼.
좋은 사람 춤춰보세요. 춤춰보세요.
가여워. 가여워.
Street baby fighter. 내가 스트리트 댄서다. 예, 예, 예.
1단계 15.
아, 여기가리?
자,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이모 가라 할까?
가지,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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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이마 가지마.
알지, 이모 가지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알지 뭐 라면 먹고 해야 돼요. 아빠 차 탈 사람 손 따라오세요.
나요.
Follow me. 오. 갈까요? 재밌지 않아. 싱싱.
하나 맛있어? 아빠도 조금 먹어도 돼?
아빠 커피잖아.
아빠 케이크도 먹고 싶대.
아빠 케이크 조금만 먹으면 안 돼?
아빠 커피잖아.
다시 한 번 더.
아빠.
하이파이브. 한 번 더. 하이파이브. 우리 완전 서태웅이랑 강백호 같다.
맞아.
허나, 아빠 뭐 사러 갔다고?
나요.
또?
떡볶이.
떡볶이랑 짜장 사러 갔지. 시연이 몸은 좀 괜찮아? 목 안 아파?
아빠.
목 아파? 어.
하나 엄청 큰 거 또 줄까? 큰 거, 큰 거.
꾹꾹 천천히 천천히 먹어.
공거.
큰 거 맛있다.
조금만 가져온다고? 가지고 와봐 그러면. 아, 지연. 시연이 거지. 저거.
힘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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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야,
힘내라.
얼른 꿀떡 해봐. 엄마 그러면 끌게.
어.
통화 받는다.
아니야, 끄나,
얼른 먹어. 통화 받으래. 알겠어, 알겠어.
안녕하십니까, 이놈 아저씨입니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아니, 이놈아저씨 아빠도 못 먹네.
이놈 아저씨.
병원을 안 가려고 한다고요?
입 다물어야지, 시연아.
입 다물어야지, 시연아.
이놈!
꿀꺽. 안 나온단 말이야.
아픈 데가 있으면 주사를 맞고.
응, 이제 맛 괜찮아. 어, 알겠어.
꾸나,
끊을게. 빨리, 빨리.
저만큼 컸어?
<laughs>
우와!
작은 거,
작은 거 한번 보자. 어머나, 어머나.
할미 준다고, 시연이요.
우와! 우와, 이만큼 컸어요.
여기 방, 여기 토마토 열려서 저거 할미 주기로
우와!
위에 있다.
했어요.
우와! 너무 신났다.
이제 따봐.
따봐 한번. 우와! 우와!
우와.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시연 씻어서 먹어야지.
응. 응.
시연이 먹어볼래?
아직도
그럼 할미 입에 넣어봐. 어차피 집에 있었으니까.
할미 입에.
시연 이거는 떼고.
응. 아, 응.
괜찮나? 먹어봐.
고마워요. 응.
No! God, please, no! No!
여기. 응, 응.
맛있어? <laughs>
빼빼빼빼빼빼.
베베베베베.
아부, 아부, 아부.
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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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부.
이게 내가 온다고요.
알겠어.
에베, 에베.
귀여워서 따라하고 싶어. 따라해도 돼?
어.
아베. 시연이랑 하는 거 재밌어. 시연이 너무 재밌어.
아부, 아부.
입에 포도 있어?
엄마,
그거 엄마 먹어?
자주 먹어.
같이 먹어?
응.
그 반 개로 어떻게 같이 먹어?
내가 나라니까.
시연이가 잘라줄래?
응.
응, 잘라줘. 어떻게 잘라줄 거야?
응. 만나야.
반 아니잖아. 이거 조금인데.
또, 어디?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죠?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죠?
진짜 맛있어. 하나, 이제 그만. 아, 이제 그만.
아!
이거 이만큼 붙였어.
시연아, 엄마가 아끼는 거야.
아니야, 내 거야. 네.
시연아, 엄마가 아끼는 건데 다 붙였어. 이게 뭐야? 이거 다 붙였네, 여기 거. 그것만은 안 돼.
이거 말해, 이거.
그렇게 줄 거야? 엄마 보여줘. <laughs> 우와, 이쪽도 보여줘. 이쪽으로 보여줘. 이쪽. 이거 누구 줄 거야?
애도이.
예솔이. 이거는?
애기.
예지.
Wow. Wow.
응, 약 차례. 약 먹고, 그 다음 약 차례. 기린 가운데는 누가 숨어 있을까요?
차좀.
딩동댕동. 곰돌이 인형 가운데 누가 숨어 있을까?
곰.
딩동댕동. 오오오오오. 코끼리 가운데 누가 숨어 있을까?
곰돌.
딩동댕동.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사랑할 거야. 뛰어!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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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하게. 자, 사랑할 거야.
아야.